과연 공정성 문제를 무겁게 받아들인다는 케이비에스 사장의 말이 얼마나 헛소리인지를
음, 음, 네네. 음, 음,
헛소리죠.
이 사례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음,
그래서 검언 유착 음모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해드렸잖아요.
네, 네,
네.
그 건과 관련해서 또 하나 새로운 사건이 하나 나왔어.
네. 음,
어떤 거냐? 자, 그때 케이비에스가 그 한동훈 장관, 당시 이제 검사장
어, 어, 어,
네.
하고 이동재 전 채널A 기자가 이 총선을 앞두고 이제 유시민 장관을 이제 유시민 장관의 어떤 비리를 캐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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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총선에 이용한다는
어,
어,
거잖아.
총선에 이용하려고 이쪽에 이철이라는 사람을 협박을 하고 뭐
어,
어.
회유를 하고 뭐 이렇게 했다라고 이제 몰아갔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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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다가 그 총선이 끝나고 나서 칠월 십팔일에 아홉 시 뉴스에서 그 스토리를, 없는 스토리를
네, 음, 음,
예.
보도했다가 케이비에스가 아주 개망신을 당했죠.
음, 네, 네,
네. 그리고 거기에 이제 사주한 사람이 신성식 검사장이죠.
근데
맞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케이비에스의 아홉 시 뉴스뿐만이 아니라 지상파에서도 중간에 이제 편성이 됐었는데 유튜브로 주로 많이 했던 댓글 읽어주는 기자들이라는 그런 콘텐츠가 있어요.
음, 어, 어, 어,
그게 뭐냐면 몇몇 그 약간 이 어떤 좌파적 어떤 생각으로 똘똘 뭉친 몇몇 기자들이 나와서 자기 멋대로 떠드는 프로그램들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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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현안에 대해서. 근데 거기서 이 채널 A 사건을 다룬 거야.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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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천이십 년 사월 달에. 그랬는데 그 기자들이 사월 십일 날 이동재 기자한테 사과했어.
그 웬일이야? 갑자기 이게 뭔 일이지?
어,
다음, 다음 페이지 보여주세요.
사과를, 좌파는 사과 안 하잖아, 원래.
어,
사과를 했어. 여기 찾아가서 사과하는 모습이야, 이게.
어. 왜
이동재 기자한테.
오,
사과하는 기자한테 때릴 것 같냐?
<laughs>
얘, 얘 뒷모습 봐. 사과 안 받아주면 얘 어디 작살 하나 부러뜨릴 것 같은 분위기 아니야?
거의 <coughs>
그러네. 왜 그러지?
하여튼 이거는 뭐 순간적인 어떤 그런 모습이니까 그럴 수 있는데 사과를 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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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사과를 했느냐?
음.
이동재 기자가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했거든.
아!
그래가지고 완전히 코너에 몰린
아, 어.
아, 근데 잠깐만.
거야.
저, 저, 저 오른, 왼쪽에 세 번째 다리 길이 무엇?
음, 음, 음.
다리가 이렇게 길어, 쟤는. 쟤 뭐, 우리, 우리나라에?
모르겠어요.
예.
아니, 근데 몸이 쟤한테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
음. 등발이 아주 대단한데?
오.
어. 아, 킹스방님 감사합니다.
뭐 하여튼 그거. 네네네.
음, 음.
그래서 그 사과를 어떻게 했냐?
야.
얘네들이 페이스북에다 그걸 또 게시를 했어요.
다음 장, 어,
뭐라고 해놨냐? 채널A 전 이동, 이동재 전 채널A 기자에게 사과드립니다. 나 내용 케이비에스 유튜브 댓글 읽어주는 기자들 출연진 정현욱, 김기화 이 사람들은 사월 십일, 이천이십 년 사월 십일 채널A 검언유착 엠비씨 외로운 싸움이란 방송의 제목의 방송에서 아래와 같이 이제 발언한 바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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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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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네.
잠깐만요. 엠비씨의 외로운 싸움. 와, 진짜 죽인다.
그러니까 타이틀이, 음.
어떻게 엠비씨가 외로운 싸움을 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때 어, 추미애가, 추미애가 아주 날 길, 길길이 뛰었고, 김어준도 그랬고,
기, 김어준도, 김어준도 날리고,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최강욱도 나왔고.
어, 그리고 이미 다 짜여진 각본대로 자기들끼리 이빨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맞춰놓고 하면서,
야, 외로운 싸움.
거기 공영방송 기자로서 해당 발언에 대하여 이동재 전 채널A 기자에게 사과드립니다.
어, 어.
야, 보통 외국 같으면 저런, 저렇게 저런 짓 하면 잘리지 않아요?
공영방송 기자라는 말을 여기다가 또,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뭐, 하여튼, 뭐,
저거?
당연하지.
저는 그렇게까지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음,
와,
뭐, 하여튼, 나중에 처벌이 어떻게 될지는 또 지켜봐야 됩니다.
네, 네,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 어떤 얘기를 했느냐. 정현욱이라는 친구가 이 채널A 기자가 사실이 아니어도 좋다 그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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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핵심이에요. 이 사실이 아니어도 좋다라는 말이 전형적으로 거기 없는 말을
어, 어, 그렇지,
그러니까 없는 말이지.
얘네들이
그렇지, 그렇지.
어.
지어내가지고 뭐 여론몰이를 하던 그 음모의 핵심적인
음, 네, 네, 네.
거짓말 하-, 하나 해놓고 뭐라 했는지 알아?
부분이잖아요.
그 다음에 저도 그 포인트가 가장 충격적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얘네들 이런 소리를, 아 진짜, 아 이제 웃으면 안 되죠.
야,
어, 어,
쪽팔려. 제가 이제 참담합니다, 마음속에. 그러니까 그 밑에 또 이철 씨가 누구든 간에 이 언론사 기자 직함을 가진 인간이 사실이 아니어도 좋으니 이렇게 말해달라고 한 취재 과정이 드러난 게 문재인 거죠.
어, 어, 음,
문재인 대통령이었는데 여기 문재인이네.
어,
어.
아,
<laughs>
거기에 대해서는 더 이상 뭐 논란과 의심의 여지는 없다고 생각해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와, 논란과 의심의 여지가 없다.
음, 음.
쐐기를 박았네.
어,
근데 여기 정현욱이라는 이름 잘 기억해 두세요.
네,
음, 음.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또 다른 출연 기자가 이제 총선 전에 불어야 된다.
음,
어, 총선 전에 불어야 된다. 그래야 가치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음.
이거 사실, 여러분. <laughs> 사실이라고 계속 강조하는 거잖아요. 얘네들이 이러고 떠들고 이걸
아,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대화가 있는데 거기에 교묘하게 한 문장을 끼워놓고 그 문장만 갖고 계속 지금 물고 늘어지는 거잖아.
어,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동재 기자의 인격을 지금 난도질하고 있잖아, 지금.
음,
네. 그러니까 이거를 제, 이거를 그리고 이거는 원래 녹취록에도 없는 말인데
이게 언론인이냐 뭐 이런 식으로.
야, 그러니까 맞아.
이걸 최강욱이 먼저 페이스북에 올려.
어, 맞아, 맞아, 맞아.
최강욱이.
어,
어? 그 최강, 그리고 최강욱 걸, 그걸
그러니까요.
음.
사실, 기정사실하면서 좌파들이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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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김어준이 또 퍼뜨리고, 어,
그래.
그래서 뭐 이거 딴 얘기인데, 아유, 아, 저 한 오 분만 주면 안 될까?
음, 음. 말씀하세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저 예를 들면 한동훈 장관 딸 있잖아요.
어,
음.
한동훈 장관 딸이 그 엠비씨에서 보도를 했는데, 엠비씨 피디수첩인가 보도를 했는데 봉사활동을 미, 미리 그냥 사인을 다 했다.
음.
어, 어, 어,
이렇게 했, 이렇게 이제, 이렇게 조작 방송을 해. 근데 알고 보니 그게 뭐냐면 사이버로 영어로 강의를 하는 건데
음,
음.
그 개인정보 동의서를 매주 가서 할 필요가 없잖아.
음.
그래서 미리
음, 음,
맞네.
가서 쫙, 왜냐면 이게 그, 그 봉사활동 확인서를 광고기관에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어, 네, 네,
음.
개인정보 동의서가 필요한데 그거를
어,
음, 음, 음.
동의, 개인정보 동의한다는 거에 체크를 다 한 거야.
어, 어, 어,
한 달치를 한 거야. 근데 그거를 갖고 봉사활동 안 하고 한 달치 사인만 했다.
<laughs>
그래서 타임머신을 타고 갔냐? 이렇게 하는데 그거, 그거가 팩트체크가 여러 번 됐는데도 아직까지 좌빨 사이트에서는 계속 그거를 기정사실화해.
아. 근데 계속 떠들면은 그게 계속 떠들고 온라인 어디서 검색이 되잖아?
어.
그럼 마치 그렇게 되는 걸 아는 거예요.
어, 어,
똑같아. 한 번 거짓말이 딱
어.
어.
거짓말이 나오잖아. 그럼 청담동 술자리
어.
맞아,
똑같잖아.
어, 술자리 간 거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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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똑같아.
청담동 술자리 간 거야, 지금.
맞아, 맞아.
음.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미안하지만 일벌 백계 해가지고 거의 무기징역일 정도로 때려가지고 온 사회에 완전히 한번 쇼킹한 충격을 줘야 돼.
일벌
그래야 이런 걸 조심해.
근데 진짜 악의적인데 저로서는 뭐 이동재 기자 좀 이해가 안 가더라고. 왜 이걸 또 사과를 받아줬을까?
왜 받아줘? 왜 받아줘 사과를?
그냥 갈까? 난 뭐 아니 우리 회사의 뭐 후배라는 친구들이긴 하지만 이게 좀 근데 이게 사월 십일일이었잖아요.
음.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자 이게 지난번에 보여드렸죠?
네네.
칠월 십팔일. 칠월 십팔일에 이 보도를 했잖아, 케이비에스가.
근데 이 와중에 천 명이 넘었습니다.
어. 아유 뭐.
날짜를 옮겼는데 심지어.
아.
one thousand, one thousand. 네.
케이비에스가 이거 케이비에스 얼마 전에 삼월 일일, 삼월 삼일 날 케이비에스 공영방송 창립 오십 주년 기념식이었거든요.
네, 네.
제가 보기에 이거 오십 년 내 최악의 오보 사태 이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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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은 이런 식으로
예.
음.
노골적으로 정치적인 어떤 음모에 가담을 해서 없는 말을 지어가지고 당시에 정권이 죽이려고 막 이를 갈던 검찰총장을 죽이려고 검찰총장의 신복을 이렇게 신복과 다른 언론사의 그 기자를 이렇게 해가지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왜 최악의 오더냐, 오보냐면은 좌파들은 이 사건은 다 잊어버렸고 한동훈 장관 아이폰 비번만 기억한다.
아, 그러니까.
어.
그리고 저 사진 보면 저 사진 찾느라고 고생 되게 했을 거야.
음.
일부러 못 나온, 일부러 안 나온 사진을 찍은 사진 거야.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진짜 나쁜 놈이지.
완전 잘생겼는데.
근데 여기서 왼쪽 사진의 앵커를 좀 잘 기억해 보세요.
음.
기억을 해두세요.
뭐죠?
하여튼 왼쪽 사진에 있는 앵커를 잘.
네.
잠깐만요.
네.
아, 대안연대 화이팅 빨대양보다 여기까지 오셨다고 감사합니다. 미국 켈리에 사시는 삽살개 오소일상님 오셨네.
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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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주 다정한 버, 다정한
오.
빨대양에도 화이팅 감사합니다.
벗이지.
감사합니다.
네.
자, 왼쪽 앵커를 보세요.
네네.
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페이지를 보십시오.
음.
이날 이제 이 아홉 시 뉴스가 방송이 되고 나서 클로징 멘트를 한 거예요.
네, 네.
이 앵커가.
음.
네.
뭐라고 했냐?
아.
검언유착 의혹과 관련해 이동재 전 채널 A 기자와 한동훈 검사장의 공모 정황 오늘 자세히 전해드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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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언론의 자유를 특권으로 오해한 적은 없는지 언론 소비자들은 언론인들에게 묻고 있습니다.
네.
아주 근엄하죠?
내가 너한테 묻고 싶다, 네가.
와.
언론인들한테, 언론인들한테 아주 진짜 통렬한 어떤 그 문제 제기를 하고 있잖아.
어, 어. 근데 그걸 지한테 해야지 왜 이동재한테. 짜증나게.
우리 유진쌤이 뭔가를 알고 있구나. 어? 다음 페이지. 자, 이거 잘 보세요. 언론 자유를 특권으로 오해한 적은, 그러니까 얘기해봐.
아니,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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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 몰랐는데 그냥 막 던진 거야.
그러니까 들어보세요.
음,
언론 자유를 특권으로 오해한 적은 없는지 언론 소비자들은 언론인들한테 묻고 있다고 그랬잖아.
음, 음, 음,
이게 칠월 십팔일이죠?
음.
칠월 십구일 날 어떤 일이 벌어졌냐?
어, 어.
다음 페이지, 아, 전, 전 페이지 보세요. 한 번 걸리면, 한 건 걸리면 되지. 이거 보도한 한동훈 이동재 녹취록을 공개했는데 공모는 아니다라고.
어, 어. 얘가 아까 걔잖아.
그 다음날, 어, 그 다음날.
어, 어.
그리고 나서,
이 새끼 뭐 하나?
그게 그러니까 저 녹취록에 저, 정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할 거다 그러니까 그래 그런 식으로 하면 돼 뭐 이렇게
음.
아, 그러니까 그 다음날, 문제는 이거야.
얘기한 건데.
그,
아니, 나는 별로 관심 없는데 해봐. 뭐 이런 거였어.
그러니까 그래.
아니, 아까 방송한 그 내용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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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동훈 이동재 나온 그 방송하고 나서
음,
그렇지. 공모했다며 거기서는.
그 다음날, 그 다음날 낮에 이미 공개가
녹, 녹취록 공개됐고.
음.
돼가지고 그게 개소리라는 게 이미 드러난
어, 어, 어,
그 이동재 측 변호사가 공개했잖아
거야.
어,
전문을.
그렇지.
그래갖고 공개되니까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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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니까 이게 황당한 개소리를 보도한 거라는 게, 그러니까,
읽어, 읽어보면, 읽어보면 유시민 관심 없다가 나와.
없다와 나와. 어,
관심 없다
그렇죠.
어.
나와.
그러니까 여기서는 사실이 아니면 어때가 핵심이 아니고 나 유시민한테 관심 없는 데가
그러니까,
그래.
핵심이야.
그러니까 이 보도는 지금 어제 우리가 보도한 게 잘못됐다라는 걸 보도하는 건데
어, 어, 어.
네.
여기다가 또 한 건 걸리면 되지 이딸 소리는 또 써놨어.
아, 그러네.
아,
근데 문제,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문제의 본질은 이건 아니야.
아, 음,
그 전날 보도한 게 잘못됐다라고 그러니까 사과를 해야 됐던
음.
맞아.
거야.
그렇지, 그렇지.
사과를 했어야지.
그래서 그 다음 페이지를 보여주세요.
어,
얘가 여기서 사과를 해.
어, 뭐라 그래?
뭐라고 사과했냐? 저희 케이비에스 취재진은 다양한 취재원들을 상대로 한 취재를 종합해 당시 상황을 재구성했지만, 무슨 다양한 취재원이야.
음,
신성식 말만 들으면.
맞아.
그러니까.
기사 일부에서 정확히 확인되지 않은 사실이 단정적으로 표현된 점 사과드립니다.
어, 어, 어.
자, 저희 케이비에스는 공영방송으로서 권력과 자본으로부터 독립된 진술 보도를, 이게 뭐
그러니까 제발 권력과 자본으로부터 독립돼서 민영화 하시라고 좀 제발.
아니, 그러니까
엠비씨도 그렇고 그래놓고 맨날 저녁에는 왜 태어나라 그래?
아까 클로징 멘트를 다시 한번 얘기,
클로징 멘트 다시 보여주세요.
어,
다시, 다시 얘기를 해야 돼.
여기 자, 언론의 자유를 특권으로 오해한 적은 없는지 언론 소비자들은 언론인들에게 묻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
이거 말한 지 단 하루도 안 돼서 이 말을 마음에 새기고 반성해야 될 자가 누군지가 드러난
안 지나가지고, 어,
그렇지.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이런 보도를 하려면 그러고 원래 한동훈 음. 검사장은 물론이고 이동재 기자한테 팩트체크를 해야 된다고.
해- 맞아요, 맞아요.
크로스체크.
당연하지.
근데 그걸 안 했잖아 지금.
얘네는 진짜 당사자한테 절대로 확인을 안 해.
그러니까 그때 이동재 기, 그때 이동재 기자가 구속돼 있었긴 하지만 최소한 한동훈 장관한테라도 물어봤어야.
원래 언론 취재 윤리가 당사자한테는 안 물어보는 건가요? 어,
그럼, 대, 그럼 대답 안 해주겠어?
네.
하지.
맞아요. 아니, 그리고 그 바이면 날리는 사, 날리면 사태 때도 당사자한테 물어보질 않아.
근데
그 당사자가 아니라 그래도 무조건 아니래, 얘네들은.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이 어? 팔찌를 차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
피디님
팔찌!
어디 갔어? 여기.
다섯 번째 위에 그림을 보여줘봐.
고래꼬리.
고래꼬리!
아, 여기 내려서 내려서 아까 그 정현욱 나온 거 여기 여기 하나 더, 여기 하나 더, 하나 더.
우리가 흔드는데 얘는 이미 화면 돌아가 있어.
<clears throat> 다 다시 요 그림으로 들어갈게요.
음, 음.
네.
그 말한 클로징 멘트를 한 친구의 이름이 뭘까요?
정현욱!
<laughs> 그러니까 얘가 그 아홉 시 뉴스에서 그 근엄을 떨면서 훈계질을 하던 놈이 여기서 이런 소리 하고 있었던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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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동재 기자한테 가가지고 사과를 한 거야. 이게 무슨 개쪽이야 이게.
아, 아.
이동재 기자는 사과를 왜 받아줬을까? 우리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까요? <clears throat> 제가 보기엔 좀 힘들었던 거 아닐까?
그 모르겠어요.
너무 그동안
사
힘들긴
싸움이 외롭고 힘들어요, 진짜.
그렇죠. 이게 진짜 힘들어요. 이런 게. 이런 법정 투쟁은
맞아, 맞아,
엠비씨가 외로운 게 아니라 이동재 기자가 외롭어, 외로웠어.
아니 제가
어?
맞아, 맞아. 나 이해해.
제가 사실 그 고대영 사장의 그 그거에 대해서 케이비에스가 그 소송 당사자도 아닌데 이해관계자도 상고를 할 수 있대.
어, 어, 어.
상고를 했어 이놈들이 진짜. 케이비에스 사측이.
돌아, 돌았구나.
네.
어.
어,
그래가지고 상고를 했는데 제가 또 고대영 사장의 그 소송에도 쭉 봐주고 있잖아요.
어, 어.
실질적인 어떤 그 자, 자료 같은 걸 제가 만들어주는데 상고 이유서를 보는데 와 진짜 분노가 치밀어 오르더라 진짜.
네, 네, 네. 음,
근데 그 분노를 치밀어 오르는 것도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것도 스트레스잖아 일종의.
어, 음, 음.
그러니까 이 법정 투쟁이라는 게 정말 사람
맞아. 맞아, 맞아.
그럼.
아주 죽이는 길이에요 그게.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 <clears throat>
저도 있잖아, 저도 있잖아요. 이제 바-, 어, 제가 그 사-, 지난주에 문자를 받았는데 뭔지 몰라도 저기 경찰에, 동남경찰, 천안경찰서가 검찰에 송치했대.
음, 맞아요. 음, 음,
그리고 난 또 이건 또 뭔가. 지금
뭔데?
음,
사건 번호 적어줬게 해가지고 조사해봤더니 뭔지 모르겠어.
<laughs>
그래갖고 연락 오겠지 될 대로 되라. 아이고 막 짜증 나는 거 아니. 나도, 나도 이제 그게 즐, 그러니까.
너무 많이
음,
그게 즐겁지가 그러니까 뭐.
하시니까.
음,
맞아. 내가 좌파 시절에 제일 이제 어떻게 보면 잘한 일 한 개가 있거든? 그게 뭐냐면은, 한총련이 구십육 년 연대에서 이제 박살이 났잖아요.
음,
그 다음에 또 뿌락지 하나 때려 죽어갖고 또 난리가 났잖아.
예.
네. 그런 다음에 정부에서 한총련을 이적단체로 규정해버린다고.
음,
그래서 한총련 대의원이면은 다 구속 수배였어. 근데 무조건 구속 수배,
음,
어.
수배였거든요. 근데 이제 한총련이 그 전에 전대올 때는 대학 총학생회장만 있으니까 수배를 버텨요.
음,
근데 총학생연합 한총련이 되니까 단과대 학생회장까지 다 대의원가 무슨
음,
네.
동아리연합회제, 언론연합회 이런 애들 있잖아요.
예.
음,
무슨 그냥 뭐 미디어 학생회장 이런 애들은 운동권도 아니야. 그냥 살아오면 되는데 한 자동 대의원이야.
그렇지.
다수배야.
<laughs>
아.
다수배야. 그러니까 이제 우리 후배들이 찾아왔어.
아이고.
우리 학교 후배들이. 그 나를 놓고 막 울더라고. 언니 나는
어.
음, 음,
지금 너무 학생운동이 어렵고 내가 이걸 지켜야 되지만 난 수배는 못 감당하겠어요. 그래갖고 내가
음, 음,
아.
다- 내가 책임질게 다 탈퇴 다 탈퇴시켜가지고 탈퇴해서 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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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배당하지 마 그랬거든요. 그냥 내가 그 마음을 알겠는 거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무게라는 게 있잖아.
그럼, 음, 음, 음. 당연하지. 음, 음, 음.
그게 나라면 감당을 했겠지. 근데 얘네들은 안 되잖아.
그렇지.
어린애들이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사람 없어갖고 제가 할게요 이랬던 애들인데
그럼, 그렇지.
질문.
음.
그렇게 수배해서 풀어준 사람들은 나중에 훌륭한 사람이 됐습니까? 아니면 좌파로 남아있습니까?
시집을 잘 갔어요.
아, 그래?
<laughs> 혹시 개딸 아니야?
네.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 사람이 그때 기억이 부끄럽잖아.
<clears throat>
그래서 얘네들은 운동하지 않아.
음.
어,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보면 그때 되게 그때 내가 한 열 명 정도 인생을 구원했기 때문에
사람을 좋은 길로 인도했네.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옛날에 좌파 시절에 좀 나쁜 일 중에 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탕감해줘야 된다 이런 거지.
아, 그렇네, 그렇네.
어.
유정선님께서 슈퍼챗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예.
감사합니다.
플로님이 뭐라 했냐면 개인이 소송하려면 비용도 엄청나게
음.
어, 힘들어 힘들어
들어요.
네,
힘들어 힘들어.
회사도 해고당하고.
네, 네.
맞아 맞아.
네, 네, 네.
그리고 몇
그러니까
맞습니다.
년씩 걸려서 진이 빠져.
이, 이동재 기자가 아마 그랬으리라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그, 그 이번에 사과를 한
네.
음,
그 친구가 그때 아홉 시 뉴스에서 그 보도를 하면서 나중에 그 웃기지도 않는 헛소리 같은 앵, 저, 저, 클로징 멘트까지 하면서 훈계질을 했던 애라는 거야, 진짜.
응, 어, 어, 어,
그냥 좀 근데 그 명예훼손 한 이억 정도 받으면 어떨까?
어,
그 생각이 좀 드네, 그냥.
어.
그러니까.
그게 좀 아, 아쉽네.
그리고 저 새끼한테 무슨 벌을 가한들 이동재의 이미 망가진 인생의 항로와 그 시간을 뭘로 보상받을 수 있겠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냥 신라젠과 유시민의 관계에 대해서는 사실 우리 그 전부터 말이 많았어요.
어,
그러니까 뭐 매덕을 받았네 이런 말 저도 몇 번 들었거든요.
음, 네, 네,
근데 그러니까 기자로서 그걸 조사하고 싶었던 거지. 근데 그게 뭐 나쁜 거야?
음, 그러니까요.
당연히 조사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요.
유시민이 또 그렇고 그 강남에 좋은 집 샀잖아.
음, 완전 아리팍.
그러니까 그거 그럼 아니 아리팍은 아니 아니래더라고. 근데 어쨌든 그 아리팍 아리팍인 줄 알았는데 그거 잘 모르겠어.
어,
그거 잘 모- 그거 확- 확실하지 않아.
아, 그래?
근데 어쨌든 그거 조사할 만하잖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응?
하여튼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무슨 공정성에 대한 논란을 무겁게 받아들인다?
아 진짜.
그 뭐 케이비에스 사장 그런 얘기한다고 누가 이런 맨날 이런 일 벌어지는데.
옛날에 나 옛날에 좌파일 때요. 그때 이라크 침공을 했어 미국이.
<clears throat> 음.
네.
그 후세인. 어, 어.
구십일 년. 음.
그때 이라크 침공을 했는데 그날 엠비씨가 나 그때 깜짝 놀랐는데 그 좌파들끼리는 완전 축제 벌였지.
음.
엠비씨 정신 차렸다. 엠비씨 훌륭한 방송에 박수 쳤지.
음.
엠비씨가 그날 이라크 침공한 그날 뭘 방송했을 그때 아홉 시 뉴스 후반에 십 분 동안 미국이 건국 이래 얼마나 많은 나라를 침공했는가.
음. 음.
그거를 십 분 동안 특집으로 언제 어디를 침공했고 언제 어디를 쳤고 이것만 쫙 그거 보잖아?
오.
미국이 전쟁 광이야. 후세인 완전 불쌍해.
아,
그거를 딱 방송을 해줘. 그때 통일운동하던 막 친구들하고 다 전화해가지고 야 엠비씨 봤어 엠비씨? 야 드디어 엠비씨가 국민의 방송으로 돌아왔다고 막 박수치고 그랬거든. 그 국민의 방송에 대한 공정성에 대한 그때 우리가 엠비씨 공정이었다고 생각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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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로 다른 거야 관점이 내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아까 김희철이 뭐 공정성 이슈를 뭐 무겁게 생각한다?
네.
웃기는 개소리예요.
음, 음,
왜냐? 지금 케이비에스 뉴스를 주무르는 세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음, 음,
맨 왼쪽에 성재호, 통합뉴스룸 국장.
음,
가운데가 정홍규, 방송 주간.
음. 주간. 어,
오른쪽은 이재석 아홉 시 뉴스 앵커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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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다 무슨 그림인 줄 아세요, 이게 다? 이천십칠 년 시월
고대영 사장.
아,
이십육일하고 십일월 며칠 날 고대영 사장이 국회에 국정감사를 받으러 피감기관의 대표로 출석하고 있었어요.
네. 네네네. 네네.
근데 얘네들은 그 당시에 이 국정감사를 취재하는 기자도 아니었어요.
음,
근데 민주당의 어디 누군가로부터 받았는지 출입증을 받아가지고 들어와서 국정감사에서 피감기관의 대표라면은 공무를 수행하고 있는 거잖아.
음,
네.
여기 와가지고 이런 린치를 하는 거야.
음, 맞아.
와가지고 들이대가지고 윽박을 지르고 난리를, 완전히 업무 방해를 해도.
국감. 근데 이거는 국회 그 질서 요, 유, 유, 유지하는 사람들이 막아줘야 된다고.
막아줘야 돼요.
근데 그걸 안 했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거 그러니까 당시에 집권당이 민주당이고 문재인 정부였잖아요.
음,
음. 물론 국민의힘도 이렇게 방치한 거에 대해서 국민의힘도 제가 보기엔 약간 책임은 있어.
음,
맞,
근데 민주당하고 그 당시에 국회 이 사무국 있잖아요.
음.
이 이거는 대한민국, 이게 예를 들어서 트럼프가 구, 트럼프 지지자들이 미국 국회의사당에 난입해서 미국
예,
아, 맞아, 맞아.
민주주의를 민주주의를 유린했다라고 그러잖아.
어, 어.
이거 똑같은 짓이야.
똑같은 짓이야. 어.
대한민국 국회에서 국회의 정상적인 업무를 보는데 이렇게 와서 난동을 부려.
음,
이런 사람들이 통합뉴스는 국장, 방송 주간, 아홉 시 뉴스 앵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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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뭐 하자는 거야?
그러니까.
맞습니다.
이런 거 내비두고서 무슨 공정성 문제를 뭐 무겁게 받아들인다?
음, 음.
국민들 보고 엿먹으란 소리죠.
무겁게 받아들여가지고 처리를 못하는 거 아니야?
그렇습니다.
너무 무거워서?
아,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아까 말씀대로 엠비씨만큼 못해서 무겁게 받아들여.
나 그렇게 봐. 난 분명히 뭐라고 생각해.